Quantum Prosa 양자산문 1. 주님 용서하세요. 가까이 계실 때 인식치 못하였나이다. 제 곁을 지금 떠나시나이까? 거리는 계속 멀어지는데 가까이 계신 그 모습은 어찌하여 변모되지 아니하시나이까? 멀어지시면서도 내게 크게 보이심은 어찌미시니까? 주님의 음성이 멀리에서 들려온다. 나는 그대로 있다. 네게서 멀어지지도 아니하였다. 네가 지금 작아지고 있는 것이다. 주님의 음성이 계속 크게 들려온다. 네 주변에 어떤 변화가 생겨나고 있느냐? 너는 지금 무한히 작은 데로 향하고 있다. 내 모습이 어떻게 보이느냐? 바로 그의 큰 음성이 들릴 때 그의 모습은 각 방향에서 보여졌다. 위와 아래와 옆으로 그의 모습이 겹쳐서 보인다. 그때 또 음성이 들려온다. 이제부터는 바다의 물이 보이지 않을 것이다. 공중에 떠다니는 구름도 보이지 않을 것이다. 무한한 곳에 가면 모든 존재가 너의 인식의 범위를 벗어나기 때문이다. 내 주변에는 점차로 어두움으로 둘러싸여지고 있었다. 빛이 실타래처럼 흩어지더니 아주 없어져 버렸다. 이제는 내 앞에 계신 커다란 주님도 보이지 아니한다. 공포에 떠는 신음소리처럼 내 음성은 변해버렸다. 주님, 내게 빛을 주소서. 나를 이 암흑으로부터 구해내소서. 아무런 소리도 들려오지 아니한다. 적막과 고요함만이 내 곁을 둘러싸고 있을 뿐이다. 오, 하늘의 영광이 어디로 갔는가? 땅의 평화는 보이지 아니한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형체도 보이지 아니한다. 내 주변에는 캄캄하고 차가운 것만이 느껴진다. 주님, 내가 지금 죽어 있는 것이니까? 아니면 삶과 죽음의 건너편에 온 것이나이까? 내게 말씀하소서. 그래도 내게는 어둠과 적막만이 있을 뿐이다. 나 혼자만의 외로움이 극도로 무서운 것이구나. 나는 이런 생각으로 주님을 계속 찾았다. 아무리 소리쳐도 메아리조차 돌아오지 아니한다. 그런데 갑자기 주님의 음성이 들려온다. 극단의 암흑과 극단의 적막 속에 들려오는 그 음성은 내게는 구원의 음성이었다. 너는 지금 시간과 공간이 교차하는 장소에 있지 아니하다.
시간도 없고 공간도 없는 그런 상태에 있는 것이다. 창조주 하나님과 나는 시간과 공간이 교차하지 않는 차원에 있다. 네가 지금 홀로 있는 것이 아니다. 두려워 말라. 나와 내 아버지와 성령이 지금 너와 함께하고 있다. 네 주변을 손으로 한번 더듬어 보라. 캄캄한 곳이라 보이지는 아니해도 무엇인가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나는 외롭고 두려움을 더 이상 느끼지 않고 손으로 주변을 더듬어 보았다. 내 몸을 둘러싸고 있는 그 무엇이 손의 감각에 느껴지는 것이다. 주여, 내 몸이 각 방향으로부터 둘러싸여 있나이다. 캄캄하고 조용한 네가 있는 그곳은 씨앗 속이다. 너는 지금 작아져서 곡식의 씨앗 같은 속으로 들어간 것이다. 그곳은 캄캄하고 고요한 곳이다. 그러나 두려워 말라. 창조주 내 아버지의 뜻이 바로 그 씨앗과 같은 고요한 장소에 함께하고 있는 것이다.